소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시 쌍용동에 위치하고 있는 온헤어에 방문했습니다. 미용실 내부 인테리어 사진도 촬영하고 그룹홈 자원봉사 관련하여 이야기도 나누고자 겸사겸사 방문 드렸는데요. 김미숙 대표님께서는 개업하시기 전에도 미용 자원봉사를 하셨던 분이라 봉사활동에 대하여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온헤어는 쌍용동 구불당동 경계에 위치해 있고 뚜주루 거북 2점 옆 봉서산 터널을 지나 공영 주차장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용실이 위치한 건물에 주차장이 있고 반려동물 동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